네, 안녕하세요. 음, 이게 보라색 뭔지 보이시나요? 어, 보라색 아스파라거스, 어, 우리 토종 비짜루입니다. 이게 나물로 그냥 생으로 먹어도 되고요. 여기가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씩 자랐습니다. 이 친구는 벌써 필라오래요. 이렇게 갖고 밑에 나오는 친구 몇 개만 남겨 놓으면 올해 싹 나와서 그 속에 지금 나오는 애들도 있거든요. 토종 아스파라거스 어, 비짜루입니다. 오, 이 물 떨어지는 것 봐요. 향이 아주 좋습니다. 아삭아삭하고요. 음, 달짝지근한 게 아주 좋습니다. 오늘은 토종 아스파라거스 어, 비짜루, 비짜루입니다. 우리말로 비짜루. 색깔이 보라색 나는 게요, 아주 좋네요. 오늘은 토종 아스파라거스 비짜루를 한번 좀 채취했습니다.